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기는 녀석들의 솔솔 은솔.
하기하기 상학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마라탕 먹방을 준비했어요.
자기야.
네? 뭐야?
죄송합니다. 마라탕을 좋아하세요?
저 진짜 좋아해요. 일주일에 한 심하면 4번 먹은 적도 있어요.
아 진짜로?
네. 저희가 오늘 마라탕 대사이즈.
그 많아요, 많아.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
3단계예요. 매운 거 못 드시잖아요.
하, 그니까요. 근데 어쩐지 막 너무 뻘개요. 꿔바로우. 사실 이거 꿔바로우하고 마라탕 조합이 신선한가요? 원래 많이 먹나요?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아, 진짜 뭘 모르시네. 약간 짜장면에 탕수육이 꼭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런 느낌.
아니, 그런 느낌이죠.
아
마라탕에 꿔바로우가 꼭 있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게요.
<gasps>
와. Did you see it? You see that?
저 이 두부 진짜 좋아해요, 여러분.
저는 이게 처음 돼지 껍데기인 줄 알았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사과하세요, 두부한테. 잘하셨어요. 여기 맛집이다. 재료 하나만 먹어보면 알거든요.
그래요?
소스의 맛을.
맛있어요?
매워요. 어떡해요? 괜찮아요?
뭐.
저 맵찔이는 아니어가지고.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지? 저희가 저번에 케이크 먹었었잖아요.
네.
그때 매운 게 얼마나 먹고 싶었어요. 그때를 생각하면서 먹어봐요.
맞아요. 코 나와야죠.
<laughs> 아, 정신 차리자. 아, 뜨거워.
약간 뜨거워. 소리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저도 마라탕을 처음 먹어보고 뭔 맛을 먹지?
아, 진짜?
그랬었는데, 아 그니까요.
계속 생각나죠?
진짜 신기해. 에이 무슨 오바야 그랬는데 아니야. 진짜 생각이 나더라고요.
얘 진짜 중독성이 강한 맛이에요. 안 뜨거워요? 아, 진짜 맛있구나. 맛있죠? 하필 이런 거 먹을 때 또 흰색 입잖아.
맞아 맞아. 국물.
그러는 건가? 분모자 드셔보셨어요?
아, 아니 분모자 먹었어요.
아, 이게 분모자예요.
이게 분모자요? 저도 분모자 먹어볼게요. 아 드세요 드세요.
이거 먹어봐요.
아, 아니 아니 먼저 먹어요, 먼저 먹어요.
그럴게요. 끄거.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요, 천천히. 맛있어요 분모자?
꿔바로우 드셔보세요.
이 꿔바로우가 탕수육이랑 또 다른 맛이야.
맞아요, 달라요. 대박이다. 진짜 맛있지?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진짜 겉에가 바삭하고 엄청 달달해요. 이 조합이 진짜 장난 아니죠?
되게 달다. 맛있다.
되게 달아. 되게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되게 맛있네. 여러분, 납작당면을 찾았어요.
짱구 짱구. 너무 맛있게 먹는다 근데.
소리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다.
여러분, 이렇게 겨울이 오잖아요. 마라탕은 거의 필수 음식이에요.
맞아 맞아.
이거 먹으면 속이 진짜 따뜻해진다니까? 저는 꿔바로우랑 채소랑 청경채가 진짜 크고. 어떤 재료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숙주.
진짜? 꿔바로우는 맛있어요?
아, 장난 아닙니다. 정말 맛있어요. 약간 맥주 생각납니다. 맥주.
맥주 좋아하세요?
좋아합니다. 솔씨는 맥주 좀 드세요.
아니, 저 술 안 마셔요.
오, 술 담궈 드실 것 같은데. 진짜로?
재료가 엄청 많아. 와, 와. 숙주 씹는 소리가 진짜 좋다. 마라탕 먹어보니까 어때요?
더워요 지금. 열이 막 나요. 뭐 언제 드시는 때가 있어요?
저는 약간 매운 거 왜 먹으면 약간 스트레스 풀리잖아요.
아, 그런 말 많죠. 솔님도 그러세요?
스트레스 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스트레스 좀 받으셨거든요 최근에.
지금 받는 것 같아요.
나 때문에?
또 먹을 것 같아요, 마라탕.
한 달에 한 번 정도 저는 사람들마다 마라 주기가 있대요.
진짜? 있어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이 많다 싶으면 2주일에 한 번도 꼭 먹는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진짜로?
짠.
여기가 음식을 잘하네.
그리고 원래 이게 소스에 적셔지면 약간 눅눅해지잖아요. 이거는 지금도 너무 바삭바삭해. 그리고 이 고기와 껍질의 비율이 너무 잘 맞아요.
쫀득쫀득해.
저는 꿔바로우하고 마라탕 조합을 처음이라서. 고기 좋아하세요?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말랐어요? 딱 말랐어. 아주 솔님 실물 한번 보러 오세요. 진짜 말랐어요.
<laughs> 어디로 와요?
<laughs> 몰라. 어디 사세요?
근데 이 조합 진짜 괜찮지 않아요?
괜찮아요. 요걸로 매울 때 단 걸로 살짝 맵단 맵단. 근데 저 분모자 아직도 안 먹어봤어요.
아, 왜요? 당장 먹어봐. 여러분, 저희가 분모자를 시켰는데 분모자가 없어. 아까 내가 먹은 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나 봐. 아저씨 왜 분모자 안 넣어주셨어요? 저희가 1,000원이나 주고 추가했는데.
맞아.
하지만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 <laughs> 네.
생각보다 마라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 많아요.
그니까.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
빨리 먹어요.
안 먹으면요?
오! 분모자!
아니! 마라탕이랑 밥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아세요? 흰쌀밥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그거 많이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맞아요.
마라를 먹다가 약간 얼얼할 때 맨밥을 그냥
와.
먹다 보면은 그 얼얼한 게 좀 가셔요. 중화가 돼.
저희는 밥이 없으니까 매울 때 꿔바로우를 먹으면 돼요. 뭘 씹으면 그런 소리가 나요? <laughs> 뭘 씹으세요?
몰라요.
이 집 잘하네. 이 집 마라탕 잘하네. 나 이 찐덕찐덕한 소스가 너무 좋아. 이게 진짜 크다. 이게 하나 들어가? 죄송합니다. 와, 대박이야.
그 정도예요.
대박이지?
여기가 맛집인가 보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우리의 점수는요?
점수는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리는 마라탕을 먹었습니다.
저번에는 입이 너무 달콤하고 행복했는데 오늘은 화끈하고 얼얼해졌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스트레스 진짜 풀리지 않아요?
막 풀려요. 막 솔님이랑 이렇게 하면서 솔님 자꾸 놀려가지고 막 스트레스가 막 쌓였거든요.
네. 제가요?
네, 근데 마라탕 먹으니까 다 풀립니다 지금.
네. 그렇죠. 마라탕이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스트레스 날리기에는 마라탕이 최고니까 올 겨울 마라탕이든 뭐든 따뜻한 음식과 함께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저희 다음에 또 올게요. 여러분, 안녕!